오늘의 e스포츠 소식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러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과연 이공이사 worlds 우승 스킨은 어떤 퀄리티로 나올까요? 구마유시 선수가 직접 방송에서 언급한 내용에 따른다면 이번 스킨은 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그런 느낌으로 출시가 될 것 같다는 내용이 존재합니다. 특히 호평을 받고 있는 이공일팔 시즌 아이지 worlds 우승 스킨이 연상이 되며 색상은 검정과 빨간색을 언급하였죠. 추가적으로 이공이삼 worlds 우승 스킨 티원 징크스에 등장했던 둥이는 이번에는 나오지 않을 것이라고 하네요. 무튼 원딜 챔피언으로는 바루스가 채택될 것 같은데 선수들의 확정된 챔피언 명단은 공개되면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공이삼 시즌 worlds 우승 스킨은 여러모로 굉장히 말이 많았었죠. 특히 비엘지 우승 스킨 같다는 의견도 많았고 색상 관련해서도 다양한 의견들이 존재했었던 만큼 이번 스킨은 더더욱 심도 있게 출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은 케스파컵이 막을 내렸습니다. 우승팀은 이변으로도 볼 수 있는 오케이저축은행 브리온이 삼 대 일의 세트 스코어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번 케스파컵의 우승은 브리온에게 굉장히 큰 의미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비록 비시즌에서 일 군, 이 군이 뒤섞여 진행된 대회이긴 하나 엘씨케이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었던 만큼 이번 시즌을 야심차게 준비한 브리온이 정규 시즌 시작 전부터 좋은 성과를 가져온 대회이고 이번에 새롭게 데려온 클로저 선수의 좋은 활약, 신인 선수들의 좋은 활약을 이끌었다는 평가가 주를 이루고 있죠. 추가적으로 디플러스 기아 역시 스쿼드는 전원 일 군이라는 점도 눈여겨볼 만한데 무튼 브리온의 top 모건 선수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엠브이피를 받은 모습은 팬분들에게 굉장히 인상 깊은 모습으로 작용을 하였습니다. 여러모로 이야기가 많이 나왔던 케스파컵은 이공이오 시즌에도 진행이 될 것이라고 하네요. 마지막으로는 간단히 LPL 쪽의 추가 소식입니다. 엘씨케이 리턴설로 이야기가 돌았던 카나비 선수는 공식적으로 징동 게이밍과의 계약이 종료되었고 테스 쪽과 연결이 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추가적으로 징동 게이밍은 미드라인에 스카웃 선수를 공식적으로 영입했다는 소식을 또 전달해 주었습니다. 이로써 엘피엘은 아이지의 양대인 감독과 더샤이, 루키 선수의 복귀, 징동의 시맥 감독, 원딜 페이즈, 미드 스카웃 선수, 웨이보의 히라이 감독 소리가 나오는 등 위기설이 나온 것에 비해 이공이오 시즌 더더욱 볼거리가 많이 생길 것 같죠. 무튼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추가적인 소식이 나오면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서드 롤 백과사전이었습니다. 안녕!